자, 안녕하세요. 엘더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선생님이 되려면 어디에서 공부해야 하는지에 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이 내용으로 촬영하게 된 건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기도 했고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는 결과의 대부분이 다 광고더라고요. 진짜 와, 이렇게 광고가 많을 수 있나 라고 진심으로 감탄할 정도로. 네. 그래서 광고하는 입장이 아니라 한국어 교육을 전공한 한 사람의 입장으로서 한국어 선생님이 되려면 어디에서 공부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이 주제로 촬영하기로 결정했어요. 그 전에 한국어 교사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할게요. 한국어 교원이 되는 방법을 간단히 말하면 교원 자격증을 얻으면 돼요. 네, 되게 간단하죠? 네. 좀 더 자세하게 말해드리자면 국립국어원에서 요구하는 한국어 교육 자격 요건을 갖춘 후에 자격심사에서 통과하게 되면 자격증 발급과 동시에 한국어 교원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이제 오늘의 본론인 한국어 선생님이 되려면 어디에서 공부해야 하는가를 이야기할 건데, 사실 한국어 선생님이 되는 건 어디서든지 간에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교원 자격증만으로는 딱히 메리트가 없다 보니까 내가 열심히 준비해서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여 한국어 선생님이 되었어도 자격증만 믿고 있다가 일하기 힘든 게 현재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 자격증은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 되었고, 추가적으로 내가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어디에서 공부했는지 등이 많이 중요해졌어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한국어 선생님이 되려는 이유와 목적에 따라서 내가 어디에서 공부해야 하는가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을 해본 후에 그에 맞는 곳에서 공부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사람마다 한국어 선생님이 되려는 이유와 목적은 다 다르니까 저는 대표적으로 한국어 교육으로 먹고 살 사람은 어디에서 공부해야 하는가, 봉사에 중점을 둔 사람은 어디에서 공부해야 하는가로 나눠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먼저 한국어 교육으로 먹고 살 사람은 어디에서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현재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곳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대략 다섯 곳이 있어요. 한국어 교원 양성과정, 학점은행제, 사이버대학교, 대학교, 대학원. 이 중에서 한국어 교육으로 먹고 살 분이라면 사이버대학교, 대학교, 대학원 이 세 곳 중에서 공부하길 바랍니다. 한국어 교육으로 생계를 유지하려면 안정적인 시술을 받을 수 있는 세종학당, 학교, 뭐 어학당, 대학교 등에서 근무를 해야 하는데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안정적인 시수를 주는 곳들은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하고 지원자도 많기 때문에 최종 학력을 학사 또는 석사 이상을 요구하는 곳이 정말 많아요. 그렇다 보니 대학교에서 한국어 교육을 전공하여 한국어 교육 학사를 취득한 사람들도 석사 학위를 얻기 위해서 대학원에 가서 공부하는 경우가 많아요. 또한 지금은 외국인들도 한국에 있는 어학당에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국내 국외 대학교 또는 대학원에서 한국어 교육학과를 전공하는 학생들도 늘어나는 추세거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해외에서도 한국어 교육학 학사, 석사 이상의 학력을 가진 외국인이 늘어남에 따라 외국 대학교 관련 기관의 채용 공고도 자연스럽게 아무리 한국인이라도 요구하는 최종 학력이 학사 또는 석사 이상을 요구하는 곳이 많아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생계에 중점을 둔 사람은 사이버대학교, 뭐 대학교, 대학원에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봉사에 중점을 둔 사람들은 어디에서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봉사도 사실 봉사 나름이긴 한데 돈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자아실현 겸 자원봉사자로서 한국어를 가르치려는 분들은 이 다섯 곳 중에서 한국어 교원 양성과정 또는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자격증을 취득하셔도 좋아요. 자격증만 있어도 외국인 노동자 센터, 뭐 다문화센터, 뭐 복지관, 학교 등에서 실시하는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으니까 굳이 더 시간을 들여가며 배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근데 만약 봉사라도 더 전문적으로 한국어를 가르치는 곳에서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한국어 교육으로 먹고 살 분들처럼 공부하셔야 돼요. 아무래도 더 전문적인 만큼 봉사활동이라도 네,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최소한의 급여나 체재비를 받기 때문이에요. 대표적으로 유명한 봉사단체이자 체재비를 주는 코이카의 경우를 볼게요. 한국어 교원 요청을 한 곳들을 보면 대학교나 대학교 관련 기관에서 가르치는 것이다 보니까 아무리 봉사활동이라도 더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분들을 요구하는 거죠. 이처럼 내가 한국어 교원을 하고 싶은 게 봉사활동을 하고 싶어서라고 해도 최소한의 급여나 체재비를 받는 곳에서 하고 싶다면 단순히 자격증만으로는 어려울 수 있어요. 이와 같은 곳은 한국어 교육으로 먹고 살 분들도 급여가 적더라도 경험을 쌓기 위해서 지원하는 경향이 많거든요. 자, 이렇게 오늘 한국어 선생님이 되려면 어디에서 공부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제가 하나 부탁을 하자면 잠깐이라도 좋으니까 내가 한국어 교원이 되고 싶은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시간을 꼭 가졌으면 합니다. 사실 인터넷에서 널리고 널린 광고를 보고 혹해서 한국어 교원이 각광받는 자격증이니까 자격증만 있어도 일자리를 쉽게 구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지 않고 선택했다가 네, 막상 광고와는 다른 현실과의 괴리에 소중한 돈과 시간을 날린 분들도 있거든요. 사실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어떤 직업을 선택해 도전한다라는 건 내 남은 인생의 방향을 결정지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선택이자 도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도 참고 자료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고 더 많은 정보를 찾길 바랄게요. 아무리 찾아봐도 광고밖에 없으면 내가 일하고 싶은 곳에 찾아가서 직접 물어보거나 돈을 주고라도 상담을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여러 정보와 자료를 토대로 내가 진짜로 한국어 교원이 되고 싶은 이유와 목적을 이루는 데 꼭 도움을 주는 곳에서 공부하여 자격증만 가지고 있는 교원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곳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한국어 선생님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안녕.